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오늘 할 물건은 영등포구 대림동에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어, 꼬마 빌딩이죠. 삼 층짜리 건물입니다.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자, 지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코너입니다. 코너. 어, 코너에 있고요. 바로 앞에 신호등이 있고, 어, 건너편에는 초등학교도 있습니다. 조금 축소해 보시면 여기 대림역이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거리를 계산을 해보면, 직접 찍어보면 굉장히 가까운 거리입니다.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사백 미터 정도면 충분히 걸어다닐 수 있는, 어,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 위치하고 있습니다. 좋죠? 어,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road view로 보시면 물건을 좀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 건물입니다. 어, 일 층에 돈가스와 냉면집이 있는 뭐 그런 건물입니다. 굉장히 뭐 위치도, 어, 딱 눈에 띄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건너편은 공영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에 들어가는, 어, 입구, 건물 입구가 있고요. 그 옆에는 주차, 주차장으로 한 대의, 어, 비엠더블유가 서 있네요. 아무래도 건물주의 차가, 차이지 않을까 좀 그런 추측을 해보고요. 옆에, 옆에는, 어, 조그마한 가건물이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자, 물건을 좀 더 보시면 이 물건은 지금, 음, 지하 일 층이 있고 일 층, 이 층, 삼 층, 어, 이렇게, 어, 총 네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 그런 건물입니다. 팔십육 년도 사용 승인된, 어, 좀 건물은 좀 오래되었습니다. 자, 이 물건을 보시면 지금 세입자가 지금, 어, 아직 매각 물건 명세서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내용은 현황조사서에 있는 내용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전입자는, 어, 여섯 명, 여섯 명이 전입을 하-, 하고 있고, 현황조사서에 조사되어 있는, 어, 일 층, 어, 이백일 호, 이백일 호 이렇게 두 개의, 어, 내용만 나와 있습니다. 자, 현황조사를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황조사를 보시면, 어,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건물이 들어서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보시면 삼 층에 한 가구, 이 층에 두 가구, 일 층에 점포 두 개, 그 다음에 지하층에 두 가구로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이런 기타 내용들은 좀 읽어보시면, 어, 아실 것입니다. 어, 어쨌든 이렇게 좀 가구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이 물건을 보시면, 음, 지금 이거 이백만 원에 신고되어 있는 이 일 층 상가가 가장 큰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어, 돈가스나 뭐 냉면 파는 그런 곳에 이백만 원에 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이 층은 육십만 원 정도로 보이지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아직 나와 있지 않는데 현재 이것만 봐도 지금 아, 굉장히 좀 좋은 상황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이제 감정평가 금액이 현재 십억인데요. 십억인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어, 건물주로 살게 된다면 일 층의 월세, 이 층의 월세, 이 두 개만 월세를 받아도 물론 뭐 이 월세만 가지고 이 가-, 건물의 값어치를 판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어, 당연히 이제 위치나 좀 더 뭐 미래 가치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꼭대기 층에 산다면 뭐 이런 것까지 어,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 월세만 가지고, 어, 이 물건을, 어, 값어치를 판단하기 좀 무리가 있겠죠, 아무래도.
뭐 그렇지만 아까 보여드렸던 뭐 road view로 보였던 위치나 지도상의 위치나 이런 걸만 봐서는 굉장히 좋잖아요. 이 정도만 해도 음, 충분히, 충분히 여기서 살면서 충분히 좀, 어, 월세를 받아가면서 충분히 살 수 있는 뭐 그런 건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면 뭐 굉장히 좀 좋은 상황이지 않을까요? 어, 위치가 좀 뭐 옆에 안쪽에 뭐 추어탕집도 있고 뭐 근처도 굉장히 뭐 사람들 많이 살고 있는 뭐 그런 곳, 곳이다 보니까 이 정도만 되면 굉장히 뭐 좀, 아, 여기 위에 살면서, 어, 위에 살면서 어, 밑에 월세를 받고 또 이 층에는 뭐 월세를 받든 뭐 이렇게 해서 산다면 좋지 않을까. 물론 뭐 세 개 층 다 월세를 받아도 뭐 상관은 없겠죠. 음. 뭐 그런 시도로 바라봐도 뭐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이 물건, 어, 건축물 대장을 좀 더 살펴봤는데요. 건축물 대장을 좀 살펴보면, 어, 건축물 대장이 지금 보시면 특이점이 여기 보이시죠? 위반 건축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반 건축물이 뭐인지는 정확히 꼭 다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꼭 위반 건축물이 무슨 내용인지, 혹시 이행강제금이 나오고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 어, 고-, 꼭 고려를 하셔서 확인을 하셔야 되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자, 여기 일 층, 지하 일 층 있고, 어, 근생이고요. 그 다음에 일 층, 어, 일 층이 있는데, 일 층에 근생으로는 삼십팔 점 일팔인데, 주차장으로는 십육 점 팔로 돼 있죠. 어, 그리고 나서 이 층 한 가구, 어, 한 가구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 삼 층 세밀, 세면 백돌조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음, 일단은 뭐 팔십육 년도 허가일 사용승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자세한 내용을 봐보면, 여기에 지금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그 처음에 나와 있던 위반 건축물 내용이 변동사항이 이렇게 기재가 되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주차 문학과 어, 이, 이오사구 호에 의거 위반 건축물 표기해서 위반 내용은 오 개 주차장 한 면을 가게로 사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음, 이 주차장을 그냥 가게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좀 road view 다시 봐보면, road view상에 다시 봐보면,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여기 주차장 있잖아요. 여기 주차장 있고 그 옆에 조그맣게 가구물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원래는, 어, 주차장이 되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다가 가건물을 세워서, 어, 좀 상가를 이용 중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위반 건축물이 된 걸로 보이는데, 위반 건축물이 됨으로 인해서, 어, 얼마나 이행강제금이 나온지는 반드시, 어, 구청에, 영등포구청에 당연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원상복구를 할 건지 이런 부분까지, 어, 고려를 꼭 하셔서, 어, 입찰하시기 전에 꼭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겠죠. 반드시 꼭 확인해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권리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전부 다 등기부는 소멸사항이기 때문에 권리상의 문제는 없으므로, 어, 입찰하는 데는, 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특별한 중요한 내용들 여기서 끝났고요. 추가적으로 재밌는 걸 하나 봤는데 뭐, 뭐 큰 건 아닌데요. 자, 보시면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음, 문인데 보다시피 지하층 좌측 출입구, 지하가 두 개, 두 개 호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뭐 현황 조사를 보시면 뭐 채무자가 창고로 사용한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는, 음, 소-, 임차인이 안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창고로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지하층 좌측 출입구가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하층 우측 출입구, 그 다음에 여기는 이백일 호, 이백일 호 문이고요. 그 다음에 이백이 호 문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음, 지하 두 개, 그 다음에 일 층은 어차피 상가니까요. 그 다음에 이 층 이백일 호, 이백이 호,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삼 층을 봐야 되겠죠? 삼 층은 한 가구거든요. 아, 삼 층은 이렇게 문이 좋습니다. <laughs> 문을 이렇게 교체를 한 걸 보니 삼 층 내부에는 아, 좀 수리를 좀 잘 하지 않았을까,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좀 보다시피 문이, 어, 굉장히 좀 새 겁니다. 새 거인 거 보니 문을 이렇게 교체했다면 아, 실내는 좀 잘 수리를 해놓지 않았을까요? 지금 그 실내의 크기가 얼마인가요? 삼 층 같은 경우는 실내 크기가 아까 건축물 대장에 봤었잖아요. 건축물 대장의 실내 크기가 오십삼 제곱미터입니다. 오십삼 제곱미터니 거의 뭐 그렇게 작지 않은 크기거든요. 이 정도면 작지 않은 크기에 문을 이 정도 수리해 놨다면 아, 이 정도면, 음, 잘 수리해 놓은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물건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겠지만 아, 저도 이런 건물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좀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일 층은 월세 받고 이 층도 세입자, 삼 층도 세입자를 다 받아서 월세를 받으면, 어, 그런, 어, 좋은 위치에 있는 그런 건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위치, 어, 위치 좋네요. 이 정도면. 하, 이런 위치에 건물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